뭐가 걱정일 때 모건피부과.
안녕하세요. 모건피부과의원 원장 김대우입니다. 오늘은 모발이식하는 의사가 환자분이 왔을 때 과연 어떤 것들을 보고 어떤 것들을 고려해서 수술 결정을 하는지 이런 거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환자분이 들어오면 환자분이 어떤 옷을 입었는지, 어떻게 하고 다니는지 스타일을 이제 쭉 보죠. 스타일을 쭉 보고 브랜드가 어떤 건지, 이분이 돈이 많게 생겼는지 아닌지 그런 것들을 보지 않습니다, 여러분. 나이를 보게 됩니다. 나이를 보는 이유는 나이에도 굉장히 많은 정보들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이분이 탈모가 나이대에 비해서 얼마만큼 진행됐는지, 아니면 탈모가 앞으로 얼마만큼 더 진행을 할 것인지, 그리고 치료는 해야 되는지 치료를 안 해도 되는지, 혹은 여러 가지 기타 등등 이런 정보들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저는 나이를 먼저 보는 편이고요. 가족력을 봅니다. 탈모, 이제 흔히 말하는 남성형 탈모와 여성형 탈모의 90% 이상이 이제 유전적인 요인과 관련이 있기 때문에 치료, 이분이 그동안 어떤 치료를 해왔는지, 혹은 지금 앞으로 치료를 하면 얼마만큼 더 좋아질 여지가 있는지, 이런 것들을 살펴보게 됩니다. 환자분의 이야기를 듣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야 제가 실수하거나 놓치는 부분이 없이 작은 디테일한 부분까지도 챙길 수 있기 때문에 환자분의 입을 통해서 그런 얘기를 듣게 되죠. 이제 환자분과 디자인을 이제 잡게 됩니다. 디자인은 환자분의 그 머리 상태도 당연히 고민을 해야 되고, 환자분이 커버하고 싶은 부분도 당연히 살펴야 되고, 탈모 진행이 너무 많이 됐다, 이제 안타깝지만 앞에서 뒤까지 다 민머리, 머리가 없다 라고 하신 분들은 뒤에서 채취하는 모발로 모든 부분을 다 커버할 수 없기 때문에 앞에 부분을 중점적으로 갈 건지, 아니면 앞에도 중요하고 정수리도 중요하기 때문에 골고루 사이사이 이렇게 이식을 할 건지, 이런 거에 대한 고민을 하면서 이제 디자인을 잡게 되죠. 제가 환자분과 나눈 이런 자료를, 이야기를 바탕으로 그것보다 훨씬 더 좋은 결과를 위해서 더 많이 수술을 해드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 그렇게 마음을 먹고 있습니다. 저는 수술할 때 가장 중요한 거는 제 수술 결과나 제 만족도가 아니라 환자분이 수술 결과에 대해서 만족을 하고 웃고 돌아가시는지, 그게 중요하기 때문에 저는 조금이라도 더 많은 모수를 더 정성껏 해드리려고 그런 마음가짐으로 수술을 하고 있습니다.